차근차근 한번 알아봤습니다. 사실 요즘 제가 데카르트를 많이 이제 공부를 하잖아요. 근데 데카르트도 뭐 cogito ergo sum도 되게 파보니까는 할 게 많더라고요. 이렇게 공부해야 될 게 많고. 근데 또 코나투스는 뭔가 하는 어, 그런 느낌을 한번 봤는데, 이 코나투스의 어원부터 한번 살펴봤어요. 이 코나투스는 어, 라틴어인데 원래는 이 노력, 충동, 경향, 성향, 약속이라는 어, 다양한 뜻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오늘날의 심리철학이나 형이상학에서는 어, 사물이 본디 가지고 있고, 그러니까 사물이 본디 가지고 있고 스스로를 계속 높이려는 어떤 경향을 이제 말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 철학, 철학자들이, 철학자들이 어, 이 단어를 채용해가지고 어, 독자적인 해석을 이어왔고요. 어, 현재는 어떤 이 명확하고 보편적으로 받아들여진 정의를 가지고 있지는 않다고 해요. 그냥 계속해서 시대가 흐름에 따라서 새로운 해석이 이제 존재하는 거라고 이제 하는데, 그래서 저 나름대로의 어, 정의를 이제 찾아가 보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아까 좀 전에 정의에서 어, 이 심리철학이나 형이상학의 사물이 본디 가지고 있고 스스로를 계속 높이려는 경향이라고 했는데, 여기서 사물만 남기고 싹 다 지워, 한번 지워볼게요. 이 사물은 영어로 a thing인데 이 실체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럼 이 실체란 무엇이냐 하면은 어떤 독립적으로 그리고 그 누구에게도 의존하지 않고 존재할 수 있는 어떤 것을 실체라고 하는데요. 제가 지금까지 뭐 공부는 짧지만 지금까지 대충 어 공부한 바에 의하면 이 서양 철학이 이 실체를 정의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실체를 정의하는 방법을 따라가다 보면은 어떤 이 서양 철학의 흐름을 알 수 있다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하게 됐는데요. 일단은 이 데카르트 이전의 시대에는 이 실체를 신이라고 정의했어요. 신이라고 정의했고, 그러다가 데카르트에 와서 이 실체가 육체도 실체이고 정신도 실체라고 하면서 이제 심신이원론을 주장하게 되었죠. 근데 데카르트는 약간 제가 지금 그 교수님 앞에서 이런 말을 해야겠다라고 했을 때 제가 이러이러한 말을 해야겠다라고 생각하는 나의 정신도 실체고, 그리고 이렇게 소리를 내가지고 이렇게 어떤 단어를 말을 하는 이런 나의 입도, 나의 이 턱관절 운동도 실체라고 했는데요. 그러니까 육체와 정신 모두 실체라고 인정을 했는데, 그렇다 그러면서 이제 육체와 실체가, 아니 정신과 실체가 머릿속에서 어떤 송과선이란 부분에서, 이 송과선이 여기 있는데 이렇게 이걸 확대한 그림이 요거요.
이 손과 선에서 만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이러한 철학자들이, 아, 여러 철학자들이 이 데카르트가 이렇게 주장을 하니까 나중에 이렇게 묻게 됐어요. 야, 그러면 손과 체는 뭐냐? 물질이야? 정신이야? 라고 이렇게 묻게 된 거죠. 이 손과 체가 물질이어도 문제가 되고 정신이어도 문제가 되는 거예요. 약간 패러독스인 거예요. 그래서 이 패러독스의 문제 제기를 한 여러 철학자들이 있는데 어, 나중에 한번 다시 보다 자세하게 얘기를 할 건데요. 이 문제 제기를 한 철학자들 중 하나가 바로 스피노자입니다. 무튼 이 실체가 무엇인지를 가지고 이 여러 철학자들이 어, 피 터지는 싸움을 이어가는 중인, 중인데요. 일단 다시 코나투스의 정의로 돌아가 볼게요. 어, 코나투스는 우리가 원래 가지고 있고 우리가 어, 가지고 있는 어떤 성향 혹은 성질을 계속 높이려는 경향을 말한다고 했는데, 그러면 이런 질문을 할 수가 있어요. 원래 우리는 어떤 성향을 가지고 있는지, 어떤 경향을 가지고 있는지. 어, 이 인간은 어떤, 인간을 포함해서 모든 동물은 본능적으로 어떤 살아가고자 하는 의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살아가고자 하는 의지 외에도 뭐 개인적인 기호나 성향 같은 게 있을 수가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좋은 음악을 찾고 좋은 음악을 듣고 또 만들려는 이러한 성향을 가지고 있고요. 저희 애기는 어, 그 태어난 지 얼마 되진 않았지만 뭔가를 이렇게 닦으려는 의지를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걸레만 하나 쥐어주면 이렇게 막 책상이건 방바닥이건 계속 이렇게 닦더라고요, 막. 그래서 이러한 이제 우리만의 본능이 있는데, 이 코나투스의 의미에는 여러 변천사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찾아보니까는. 근데 고대에는 이 코나투스가 어떤 그 목적을 향해 나아가는 노력? 혹은 그 과정에서 찾아온 고난이라는 의미로 이제 사용이 되었대요. 그리고 이제 중세에 들어서는 코나투스가 사물의 신비스러운 본질이라는 의미로 이제 사용이 되었다고 하고요. 근데 보니까는 데카르트도 자신의 철학에서 코나투스를 이야기합니다. 어, 데카르트는 어, 자신의 그 기계적, 기계론적 사고로 이제 유명하자, 유명하잖아요. 근데 실제로 코나투스를 해석함에 있어서도 어, 자신의 이런 기계론적 시각을 어, 불어넣었습니다. 그래서 데카르트는 코나투스 이렇게 정의했어요. 신의 힘을 나타내고 있는 어떤 물질. 그리고 여기서 물질은 어떤 사람이 될 수도 있고 어떠한 운동하는 물체가 될 수도 있는데요. 이러한 물질이 물리적인 운동을 하려는 경향 혹은 그 운동을 할 때 필요한 힘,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완전히 약간 기계, 데카르트다운 기계론적 해석인데요. 이게 어, 데카르트는, 데카르트의 코나투스는 어떤 추상적인 성질이나 우리가 모르는 어떤 신비스러운 본질이 아니라 어떤 물리적인 움직임에 수반하는 힘, 혹은 속도, 혹은 그 물체의 상태로서 코나투스를 이해라고, 이해하려고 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어, 데카르트가 어떤 목적론을 거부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사물과 물체는 어떤 목적에 의해 움직인다는 어, 아리스토텔레스의 철학으로부터 서구 사상이 이렇게 벗어나지 못해왔었잖아요. 그 전까지. 근데 데카르트가 이 코나투스에서 합목적성을 거부해버립니다. 그래서 신께서 어떤 물질의 최초 움직임을 만들 수는 있지만 그 후부터는, 그 후부터는 자연의 법칙에 의해 가지고 순응하면서 움직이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질은 목적을 향해 움직이는 게 아니라는 거고요. 목적을 향해 움직이는 것은 아니지만 자연의 법칙에 이게 순응하면서 움직인다는 겁니다. 근데 저는 이게 이 말을 듣고는 약간 우리의 인생과도 같다고 생각을 해, 했는데 이게 인간의 우리 삶의 목적이 있을까요? 이 물음을 이렇게 강신 교수님께서도 저한테 수업 때는 잘 던져, 던지셨는지 모르겠는데 그때 제가 찾아뵀을 때 인간의 삶의 목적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라고 하신 적이 있었는데 물론 단기적인 목표는 있겠죠. 지금 제가 피케이 때를 생각해보면은 피케이 때는 진짜 마감을 치는 단기적인 목표가 굉장히 컸고 근데 그 마감을 치는 것의 목적은 국시를 치기 위함이었고요. 근데 그 국시를 치기 위한 목적은 치과의사가 되기 위한 거였고 치과의사가 되기 위한 거는 목적은 모르겠어요. 그 다음부터는 잘 생각이 떠오르질 않더라고요. 근데 그래서 우리의 인생이 어떤 사회적 규범이나 규칙 그리고 어떤 자연의 성질을 따르면서 정처 없이 흘러가는 게 아닐까 싶은데요. 어, 그러면서 이제 코, 그 데카르트가 코나투스를 두 가지로 분류를 했습니다. 바로 centro와 riscendendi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데카르트는 계속 코나투스를 되게 과학적이고 기계론적으로 이제 해석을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이 중에서 centro는 이 중심으로 향하는 이제 경향인데 이게 중력을 뜻하는 거였고, 어, riscendendi는 어, 구심력, 그러니까 중심으로부터 멀어지려고 하는 어떤 구심력을 이제 뜻하는 거였대요. 그래서 이때 이 힘들이 어떤 물질 안에 내재된 힘이 아니라 신이 어떤 물리적 세계에 부여한 규칙들이라는 것이었죠. 근데 이러한 코, 데카르트의 코나투스적인 사고가 나중에 데카르트의 자연의 제일 법칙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데카, 데카르트가 자연의 법칙을 규정하는 데 있어서 이 코나투스의 원리를 적용을 하는데요. 그러니까 자연의 실체는 항상 자신의 상태를 유지하려고 하고 만약에 움직이게 되면 지속해서 움직이려고 한다라는 게 이제 데카르트의 자연의 일 법칙인데 이게 나중에 이제 뉴턴의 법칙으로 이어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데카르트가 코나투스라는 단어를 물질 세계에서 한 개체의 움직임의 지속이라는 측면에서 사용을 하면서 어, 이러한 아이디어가 나중에 뉴턴의 관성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이제 여기까지가 이제 코나투스의 굉장히 과학적이고 어떠한 기계론적인 해석인데요. 어, 고대부터 이어진 데카르트까지 이어진 음, 코나투스의 어, 그 뭔가 내재된 해석이랄까?
뭔가 약간 모두 같진 않지만 어떤 공통적인 코나투스에 대한 관념을 꼽자면 바로 지속성을 우리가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게 스피노자에 이르러서, 이르러서 어떻게 변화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스피노자로 한번 넘어가 볼 건데요. 어, 스피노자에게 코나투스는 어, 굉장히 핵심적인 어, 생각이었어요. 스피노자의 철학에서 코나투스는 또한 중추적인 역할을 하게 됩니다. 어, 데카르트의 코나투스와의 그 결정적인 차이는 뭐냐면요. 제가 찾아보니까는 스피노자가 데카르트 해설서를 썼더라고요. 어, 데카르트 방법서설과 성찰이라는 책을 어, 스피노자가 어, 자신의 방식대로 이제 해설을 한 책이 있는데 그게 도서관에 있어서 한번 빌려봤습니다. 근데 봤더니 어, 스피노자가 이 데카르트를 해설하면서 이 데카르트 철학의 핵심 패러독스를 이제 이해를 하게 된 거예요. 그건 바로 육체와 정신을 따로 떼어놓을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데카르트는 따로 떼어놓으려고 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앞서 이 데카르트가 어, 코나투스가 어떤 물리적인 세계에서밖에 적용되지 못했던 이유 또한 데카르트가 아무리 정신을 어떠한 실체로 인정했다 하지만 그 정신은 보이지가 않는 것이었고 따라서 정신의 움직임이 따르는 법칙이 있다는 것 또한 말이 안 되는 것이기 때문에 데카르트는 코나투스를 이 물리적인 세계에서밖에 적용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런데 스피노자는 이 문제를 이렇게 해결을 한 것 같아요. 바로 어, 자연을 실체로서 정의를, 정의를 해버린 거예요. 그리고 이 자연은 물질의 형태로 그리고 사유의 형태로 어, 여러 형태로 자신의 실체를 드러낼 수 있다고 정리를 해버립니다. 그래서 여기서 자연이란 어떤 개체가 될 수도 있는 거고 어떤 물리적인 현상 혹은 그런 것들이 될 수도 있는데, 그 교수님 강의에서 이 오 분 뚝딱 철학 영상에서 이 빛과 중력을 예를 들어서 이 데, 아, 스피노자의 실체를 설명하기도 했습니다. 어, 이 빛은 파동일 수도 있고 입자일 수도 있고, 그 빛이란 실체는 파동으로서 이해되, 이해되기도 하고 뭐 실체로, 아 뭐야 그 입자로서 이해되기도 하는 거죠. 그리고 중력을 이해하는 방식 또한 어, 개체마다 이제 다를 수가 있고요. 그래서 다시 스피노자로 돌아와서 스피노자는 자연을 실체로 정의를 해버렸어요. 그리고 이러한 실체는 그러니까 여러 형태로 나타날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함으로써 데카르트에서는 하지 못했던 새로운 코나투스의 정의를 만들어낼 수가 있고요. 그 정의는 바로 다음과 같습니다.
어, 이게 데카르, 아, 스피노자 Ethics의 그 삼 부의 명제 육인데요. 어, Each thing as far as it lies in itself strives to persevere in its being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해석을 하면 각각의 실체는 자신의 존재를 위해 인내하고, 아, 인내하고자 노력하고 그러면서 자신의 존재를 찾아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각각의 신체와 사유에 속하는 각각의 영혼, 각각의 관념이 자신의 존재 속에 계속해서 머무르려는 노력이 바로 코나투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코나투스는 자신의 존재를 부정하거나 어떠가 해체하려는 존재에 저항하는 힘을 가지면서 이러한 힘은 자신의 존재를 지속시키려는 노력에서 나오는데 이때 이 힘을 스피노자는 코나투스라고 묘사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노력을 거시적으로, 아, 거시적인 시각으로 확장한 것이 어, 진화라고 저는 생각을 하게 됐고 미시적인 시각에서 바라본 것이 면역이 아닐까 합니다. 어, 그래서 어, 그러면서 이제 스피노자가 덧붙였는데요. 이렇게 존재 지속을 향한 힘은 그냥 단순한 힘이 아니라 한 개체의 본질이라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스피노자는 코나투스를 어, 데카르트처럼 관성의 일부로서 설명하기도 했는데요. 어, 이때 관성이란 어떤 물리적인 움직임의 관성이 아니라 어떤 정신적인 어, 상태까지 포괄을 하는 내용으로 확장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떠한 방해를 받기 이전까지 자신의 본래 성질 혹은 상태 혹은 본질을 지속하려는 성질을 이제 코나투스라고 어, 했습니다. 어, 그래서 이러한 스피노자의 코나투스는 어, 이원론에 반대하는 스피노자의 철학의 굉장히 핵심적인 사고방식으로 어, 적용을 하는데요. 어, 스피노자가 어떠한 행동이 자유롭다 라고 하기 위해서는 그 행동의 객체의 코나투스로서 행해져야 한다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물론 어떤 행동은 완전히 자유롭다라고 할 수는 없겠죠. 왜냐면은 어떠한 한 객체가 있으면 그 객체를 둘러싼 자연의 법칙들, 뭐 중력이라던가 관성 이런 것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어떠한 객체의 운동은 어, 완전히 자유롭다고 할 수 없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외부의 힘에 속박되지 않는, 외부의 힘에 의한 것이 아닌 행동들이 있는데, 그건 바로 인간 혹은 동물들의 행동이라고 이제 스피노자가 얘기를 하면서 그런 행동들은 우리가 진짜로 자유롭다고 할 수 있다라고 이제 말을 합니다. 그래서 만약 그러니까는 인간의 행동을 굉장히 자유로운 객체로서 그 코나투스로서 행해지는 어, 그런 것으로 이제 정의를 한 거죠. 그런데 만약에 여기서 어, 데카르트가 생각하듯이 인간의 정신이 아 인간이 정신과 신체로 나뉘어져 있다면은 이러한 자유, 자율성이 보장이 될까 하는 의문에 다다릅니다. 그러니까 제가 어, 그 앞서 그 강, 교수님 영상에도 이제 나왔는데요. 이러한 커피를 이제 마시기 위해서는 내 정신이 이 커피를 마셔라라는 명령을 하달을 해야 되고 하달을 해야 되는데, 그러면 내가 이 커피를 마시고 있는 어, 나의 신체는 자유로운 걸까요? 내가 자유의지에 의해서 이 커피를 마시는 걸까요? 아니면 내 정신이 내린 명령에 의한 행동일까요? 이게 데카르트처럼 계속 이원론적으로 사고를 하고 이원론적인 사고에서 벗어나지 못하면은 결국 인간은 자유의지를 행동, 자유의지를 가진 행동을 할 수 없는 존재라는 거예요. 그래서 스피노자는 그러한 이원론을 벗어나야 되고, 그런 의미에서 스피노자에게 인간은 자연의 본질이고 굉장히 핵심적인 구성 요소라고 이제 하기도 합니다. 그래가지고 어, 스피노자는 이러한 어, 심신 이원론을 탈피함으로써 어, 모든 자연이 이 자율적인 객체의 움직임, 코나투스적인 사고를 할 수 있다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요. 어, 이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어, 스피노자는 어, 비정상적으로 보이는 인간의 행동들이 사실은 굉장히 뭔가 자연적이고 이성적이며 코나투스의 원리에 기인한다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이거를, 이게 무슨 말일지 저는 생각을 하다가 요즘 제가 그 부모님들과 겪고 있는 갈등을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제가 의료인문학을 수업을, 의료인문학 수업을 듣는 게 저희 부모님은 상당히 이상하다고 생각을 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제 동기들도 이거 왜 듣냐고 이상하게 생각을 해요. 저를 이상한 사람으로 취급을 해요. 그러니까 많은 약간 저희 부모님께서는 아, 너 임상도 제대로 못하는데 임상이나 좀 할 것이지 왜 이런 이상한 어, 의료인문학이라는 것에 빠져가지고 이러고 있냐 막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스피노자 철학에 의하면 이러한 저의 이상 행동으로 보여지는 듯한 저의 행동 또한 저의 나름으로는 코나투스의 원리에 기인한 것이죠. 그러니까 스피노자의 코나투스로, 코나투스 의미로 되돌아가 볼게요. 그러니까 스피노자는 코나투스를 자신의 존재를 부정하거나 해체하려는 존재에 저항하는 힘이고, 이러한 힘은 자신의 존재를 지속시키려는 노력에서 이제 나온다고 했습니다. 근데 저는 여기서 잠깐 지난번 오 교수님이 그 학생들한테 했던 그 행복이란 설문이 기억이 났어요. 이 설문에서 몇몇 학생들이 뭐 자기가 원하는데 가지지 못한 것으로 뭐 돈이랑 뭐 슈퍼카 뭐 이런 것들 적었다고 하셨잖아요. 근데 이 삶의 본질, 이 치과의사가 되고자 하는 본질적인 의미를 학생들이 찾지 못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도 그랬고 대부분의 학생들이 뭔가 허영과 환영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약간 치과의사가 되면은 나는 진짜 떼부자가 될 거고 이러이러한 삶을 슈퍼카도 살, 갖고 뭐 좋은 집도 가, 갖는 그런 삶을 살게 될 거라라는 어, 환영에 사로잡혀 있는데 이게 저도 그랬어요. 뭔가 근데 저한테 이게 중요한 게 아닐지도 모른다는, 그러니까 좋은 차를 몰고 좋은 집을 사는 게 내가 치과의사가 된 목적이 아니고 좋은 삶을 완성하는 게 아닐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갖게 해준 엄청 큰 사건이 제가 엄청 큰 사건을 제가 겪게 됐어요. 그게 바로 제가 <laughs> 몇 억짜리 사기를 당한 건데, 이 가슴 아픈 사건에 대해서는 저는 뭐 더 이상 얘기를 하진 않겠습니다만, 이것 때문에 저는 굉장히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 건 맞아요. 어, 사기, 사기꾼한테 굉장히 크게 당했는데, 어, 중요한 것은 이러한 제 존재를 해체하려는 어둠의 세력이 도처에 깔려있다는 걸 제가 이제 깨닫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과연 앞으로 살아가면서 이 수많은 암적인 존재를 만날 텐데 이 내면적으로 내가 성숙하지 못하고서는 도저히 그 사람들의 현명하게 맞서지 못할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저는 저만의 내면의 세계를 탐구하려는 그 여행을 떠나게 됩니다. 그게 바로 이 의료인문학 교실로서의 제 여정이 시작된 거예요. 그래서 이 부모님들과 이 동기들이 생각했을 때 아주 비정상적으로 보일지도 몰라요. 아, 임상도, 임상하거나 아니면 공부할 때 그냥 놀지 도대체 뭐 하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이 제가 이런 의철학을 공부하고 의료인문학을 공부하는 것은 제 나름대로의 어, 코나투스의 원리에 기인한 거예요. 그러니까 나라는 존재를 지속시키기 위해서는 내 내면을 성찰할 기회가 필요했고, 이게 바로 저는 어, 의료인문학 수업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까지 이 코나투스의 변천사를 조금 알아봤는데요. 어, 고대부터 이어진 스피노자의 정의까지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스피노자는 어, 인간의 자유의지를 코나투스를, 아니, 그러니까 인간의 자유의지를 코나투스로 대체를 했고요. 이때 코나투스의 원칙을 어떤 그 거대 자연으로까지 적용하라고 했습니다. 근데 이제 고대부터 스피노자까지 어, 이 광범위한 코나투스에 대한 해석에서 이러한 해석을 아우르는 단어가 있다면 그건 바로 지속인 것 같아요. 그럼 조금 있다가 이 코나투스의 개념이 이제 의학에서 어떻게 사용될 수 있는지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어, 그 전에 여러분들과 함께 여러분들 나름대로 어, 여러분들의 존재 지속 지향을 위해서 이렇게 특별하게 하는 그 취미라든지 뭐 행동들이 있는지 좀 궁금해서 있다면 한번 공유해보는 시간을 갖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잠시 그런 얘기를 하면서 쉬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